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오후 여덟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다음 카페를 만들어 놓고 법무사 수험생들이 거기에 와서 예, 공부 기록을 올려라 이런 거를 자주 하는데 지금도 하고 있죠. 근데 이게 제 수험생활 경험에서 나온 겁니다. 먼저 공부 기록이 뭔가를 한번 보여드리고, 자, 여기는 민법 강화 칠 개월 특설반인데 여기에 이제 공부 기록을 올려라. 예, 언제 무슨 공부를 몇 페이지 했다 이런 걸 쭉 쓰게 만들었죠. 예, 이거를 왜 하게 했는가 하면 제 경험 때문입니다. 어, 저는 독학을 했는데, 예, 독서실에서 공부를 했죠. 근데 그 마구제비로 한 건 아니고 계획표를 짜가지고 제가 노트, 공부 노트가 하나 있었어요. 거기다가, 어, 각 과목 읽을 때마다 민법이면 민법, 어, 예, 지올림 민법 강의, 예, 어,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 회독, 그 시작한 날짜, 공부 끝난 날짜를 다 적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요거 끝나고 그 다음에 뭘 읽겠다라는 거를, 예, 한 대여섯 개씩 적었어요. 예, 뒤로 계획을 쭉 짜놓고, 어, 그 다음에 계획표대로 다 수행을 했는데 제가, 예, 그 사 년 구 개월 오 년 이상 공부, 오 년 정도 되죠. 그 정도 전업수험생 공부하면서 제 기억으로 단 한 번도 계획이 밀려본 적은 없어요. 앞당긴 건 많아. 내가 일주일 만에 이거 다 읽겠다 했으면 오 일 만에 끝내고 이런 건 있었어도 일주일 잡았는데 팔, 구 일로 넘어간 건 없어요. 제가 계획 잡은 건 다 수행했습니다. 하겠다 하는 건 다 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자율적으로, 어, 내 스스로를 통제한 거죠. 예, 공부 일지를 쓰면서 또 일지 적다 보면 한 해도 끝날 때마다 아, 이번에 칠 회독 넘어갔다. 또 성취감도 있습니다. 그게 딱 기록하는 거예요. 며, 며칠부터 며칠까지. 시작할 때 적어놓죠. 며칠 시작 딱 해놓고 끝나면 아, 끝났다 하고 딱 해가 또 이번에 팔 회독 무슨 과목 이렇게. 지금은 내 하, 그 저 사무실에 놓고 이사를 다니다가 보니까 잊어버렸는데 공부 노트가 예, 그게 오 년간 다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민법 강의 이십삼 회독 했다 소리가 거기서 바로 나오죠. 거기에 이십삼 들어가 있으니까. 자, 어쨌든 이게 자기를 통제하는 방법입니다. 리듬 있게 공부하잖아요. 계획표 짜놓고 그거 예, 종료되고 이게 이제 일정한 대략 일주일 간격으로 한 회독씩 들어가니까 이제 리듬, 리듬 있게 공부 리듬이 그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 계획표를 수행해서 성취감도 맛보고.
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것만으로 모자라 가지고 외롭잖아요. 예, 사람들도 안 만나고 공부만 하는데 이 정신적으로 공감할 사람이 없으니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인데 너무 외롭고, 그러니까 이제 수험생 카페도 예, 가입해서 제가 글을 많이 썼는데, 여하튼 예, 그런, 그런 경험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더더욱 효과를 내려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팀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공유하면서 서로서로 지켜봐 주잖아요. 아, 저 사람 내보다 진도 빠르네. 아, 내 경쟁심도 생기고, 그런 식으로 하는 효과, 자기 강제를 하는 효과를 갖는 겁니다. 그걸 지 혼자 하는 것보다 예, 공개적인 장소에 올려놓고 하면 더 자기 강제가 됩니다. 근데 어차피 뭐 자기 신상은 모르잖아요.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인터넷상에 닉네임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얼마든지 올려놓고 비밀 보장되고 자기는 자기 통제하고 공부 리듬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어, 이래서 매우 이게 효과적인 방법이고, 자, 민법 강화 칠 개월 특설반을 마치며 여기, 여기에 후기를 들어봐도, 자, 여기 나오잖아요. 또한 칠월 특설반에 가입하게 되면 선생님께서 일정을 짜주시는데, 짜주는데 그거 맞추는 재미가 있다 그러잖아요. 재미도 있고 확실하, 확실히 계획이 있으니 언제까지 뭘 한다 뭘 한다 이런 계획이 있으니까 그 달성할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더 집중하는 겁니다. 자기 강제가 되는 겁니다. 공부의 규율이 잡히는 거죠. 이거 진짜 돈 안 들고 선생 노릇 해주는 겁니다. 여기 들어오면. 자, 이, 이런 효과가 있어요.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 공부의 효율이 더 납니다. 자, 그런 어, 제 경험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 그냥 자기가 막 마구잡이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뭐 정의 혼자서 하고 싶으면 노트라도 만드세요. 그래서 매일 기록하면 더 좋고, 매일 기록 못하면 한 과목 끝날 때마다 예, 언제부터 언제까지 읽어서 끝냈다, 이게 몇 회 독재다, 이런 거 체크해 가면서 예, 스스로를 통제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